안녕하세요, 톰아저씨입니다. 체리 품종 리뷰를 하고 나서 추천 품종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농원에 오셔서든 통화를 하셔서든 저와 얘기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품종 선택은 본인의 농원 위치나 면적, 판매 계획 등 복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할 일이지 그냥 쉽게 추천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 제 입맛에 맞는 체리 품종을 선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체리가 맛있어 보이나요? 크기가 큰 것, Brix가 잘 나오는 것, 색감이 예쁜 것. 저는 여기에 식감과 향 등 여러 가지를 통해 제 입맛에 딱 맞는 품종 넘버5를 뽑아봤습니다. 1위부터 순위를 매긴 게 아니라 그냥 오늘 소개해드리는 품종은 제가 좋아하는 체리의 상위 그룹 품종으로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품종은 흑사탕금입니다. 외형으로 보면 좌등급류의 흔한 일본종 체리로 보이는 품종입니다. 하지만 맛을 보면 왜 이름이 흑사탕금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보통 신맛이 없이 당도만 있으면 느끼하기도 한데 이 품종은 그런 느낌 없이 정말로 달콤합니다. 그냥 설탕 한 입을 삼키는 기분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품종은 홍수봉입니다. 홍수봉은 식감과 새콤달콤의 조화가 잘 어우러진 품종입니다. 요즘 선홍색 체리의 인기가 사그라드는 듯하지만 드셔보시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품종입니다. 맛있는 과일 사탕의 새콤달콤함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브룩스입니다. 원래 맛으로 유명한 품종이라 기대감을 갖고 있었지만 정말 한치의 실망감도 주지 않는 품종입니다. 가벼운 듯 하면서도 상큼하고 깔끔한 맛으로 앞선 두 품종이 설탕, 사탕으로 표현하자면 이 품종은 초콜릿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블랙펄입니다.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블랙과 펄의 조합으로 된 이름처럼 깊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체리입니다. 특히 과피와 과육까지 진한 색이라 더욱 느낌이 전달되는 듯합니다. 브룩스가 일반 초콜릿이라면 블랙펄은 카카오 56 정도로 표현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은 갤로트입니다. 몇 년 전 국내 생산 체리 수십 종과 수입 첼란과 몇 품종을 가지고 품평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사실 제 입맛에는 수입 첼란이 식감과 맛의 조화에서는 1순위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키워본 첼란은 그런 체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체리를 먹어보고 그때의 맛과 식감과 비슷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단단한 식감과 새콤달콤함, 후숙을 시켜도 물러지지 않는 과육과 더욱 달콤해지는 당도는 이 품종을 넘버5 안에 뽑기에 충분하다고 봅니다. 굳이 비유하자면 수입 초콜릿이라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 입맛에 맞는 품종 베스트 5를 뽑아봤습니다. 소개 순서가 맛이나 선호도 순서가 아니고 저는 이 5품종을 최애 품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품종의 국산 체리를 드셔보시고 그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부터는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